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개신교 교단들 간의 협의체죠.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NCCK가 시국회의를 발족했습니다. NCCK는 지난 10일 서울 종로구 한국기독교회관에서 지금의 국가적 상황이 1970, 80년대 군부 독재 시절 민주주의가 위협받던 상황과 다르지 않다는 인식으로 NCCK 시국회의 발족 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NCCK 시국회의는 매주 목요일마다 시국 현안에 관한 공동 기도문을 발표하고 오는 12월까지 기도 운동을 펼칠 예정인데요. 자세한 이야기 NCCK 정의평화위원회 박영락 목사님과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지난 10일 NCCK가 시국회의를 발족했습니다. 지금의 국가적 상황이 그만큼 위기라는 뜻일까요?
예, 저희 NCCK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지금 이제 위기 상황이라고 인지하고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특별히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서 대화와 협의라고 하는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시스템이 전혀 작동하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심각한 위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과거에도 종교인들이 나서지 않을 수 없는 상황들이 있었는데요. NCCK가 그때마다 꼭 목소리를 냈었죠?
예, 그렇죠. 저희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임위원회로 정의평화위원회와 생명문화위원회가 있는데요. 이 두 위원회를 중심으로 노동의 문제라든지 경제정의의 문제, 생태, 환경 등 각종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 박근혜 정부 때에도 저희가 국정농단 사태를 겪으면서 비상시국회의를 구성하기도 했었고요.
네. 자, 2016년 그 시국회의 이후에 8년 만에 다시 한번 NCCK 시국회의가 발족을 했습니다. 자, 지난 10일 시국회의 발족 기도회가 있었는데요. 이날 많은 분들이 목소리를 내주셨더라고요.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습니까?
예, 예. 예, 설교자로, 기도자로 참여해서 많은 이야기들 해주신 분들도 있는데요. 저희가 특별히 현장에 증언을 해주실 분들 몇 분을 모셨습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 그리고 지금 1년 가까이 고공농성 중인 한국옵티칼 하이테크 해고노동자, 또 과로사한 쿠팡의 택배 노동자 정슬기님의 유가족, 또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DMZ 접경 지역의 주민분들까지 이렇게 좀 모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해주셨던 얘기가 우리가 정말 어려움을 겪고 고통 가운데 눈물을 흘릴 때 정부는 그 어디에도 없었다, 보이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갈등이 있으면 조정하고 또 억울하게 고통받는 국민이 있으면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할 정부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갈등을 조장하기까지 했다는 이런 이야기들을 공통적으로 들으면서 민주주의의 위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네. 우리 사회에서 참 억울하고 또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 위로해야 될 책임이 또 우리 정부에 있는 것이죠. 네, 그런데 그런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참 문제를 인식하고 이렇게 NCCK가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자, NCCK가 이 시국회의를 통해서 또 좋은 대안들을 좀 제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NCCK 산하 6개 위원회가 시국회의를 결성했다고요?
예, 맞습니다. 저희 NCCK의 가장 주요한 결의기구인 실행위원회에서 지금 비상시국이라는 것을 같이 공유했고 시국회의 구성을 결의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상임위원회 6개 위원회가 중심이 돼서 시국회의를 구성했고요. 대안을 제시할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저희 교회가 구체적인 대안을 하나하나 제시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헌법의 기본 정신이 우리 사회 전 영역에서 온전히 발현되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결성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우리 사회가 좀 잃어버리고 있는 정말 근본 가치, 또 근본 정신, 또 나아가야 할 방향, 이런 것들을 사실 우리 종교계가 좀 제시하는 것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매주 목요일마다 공동 기도문을 발표하는데요. 지난주 목요일에 첫 공동 기도문이 발표됐죠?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70, 80년대에 목요 기도회로 모여서 사회적 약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정의 실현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던 역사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역사를 계승해서 앞으로 이제 목요일마다 시국 기도문을 발표하고 함께 기도하고자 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주에 첫 번째 기도문이 발표가 됐는데 이 첫 번째 기도문은 먼저 교회의 자기 반성을 좀 담아봤어요.
예.
내가 이웃의 고통에 민감하지 못하고 정의, 평화, 생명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못한 교회의 모습을 회개하면서 기도했고 또 이번 주는 이제 내일이 되겠네요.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예정입니다.
네.
자, 정말 큰 걱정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남북관계입니다. 지금 뭐 정확하진 않지만 북한의 이 러시아 지원 소식도 들리고요. 네, 이게 또 확대되지 않을까 참 걱정되고 불안한 지금의 한반도 상황인데 아마 우리 종교인들은 더 심각하게 이를 바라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정부나 우리 정치권의 역할이 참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NCCK를 대표해서 우리 정치권을 향해서 좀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정치라는 말을 한번 찾아봤더니 이게 이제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정하거나 통제하고 국가의 정책과 목적을 실현시키는 일을 의미한다고 나오더라고요.
네.
현재 우리 사회를 보면 정치권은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진정한 의미의 정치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습니다.
예.
정치권에 몸담고 있는 분들이 정말 진지하게 사명감을 가지고 정치란 무엇인지를 깊이 고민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말 그대로 국민을 위한 진짜 정치를 좀 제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좀 자주 만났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뭐 여야가 뭐 날짜를 정하고 만나고 그냥 수시로 만나서 좀 대화 좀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 네, 좀 네 편 내 편 가르고 이렇게 첨예하게 대립만 하고 있는데 좀 다리가 좀 많이 놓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나라를 걱정하는 것은 우리 모든 종교인들도 마찬가지고 또 시민들도 한 마음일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모든 종교인분들께 혹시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모든 종교가 각자 모습은 다르지만 각자가 공유하고 있는 주요한 사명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조금 더 나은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이 사회가 과연 모든 이들이 각자의 존귀함을 마음껏 누리면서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인지, 그렇지 않다면 무엇을 어떻게 바꿔가야 할지를 우리 종교인들이 좀 더 관심 갖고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각자 이 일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찾아보고 또 행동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디 종교가 우리 사회에 한 줄기 빛이 되고 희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우리 개신교인들이 매주 목요일마다 발표하는 이 기도문도 저희가 함께 보고 또 우리 종교인들이 함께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NCCK 정의평화위원회 박영락 목사님이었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